이렇게 네 가지 재료를 완성했고요. 오늘은 도제유부초밥을 해볼 거예요. 총 4가지 종류를 해볼게요. 제가 하루 전에 숙성시켜 놓은 연어입니다. 숙성하는 방법은 제 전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쿠팡에서 샀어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숙성이 됐습니다. 손질하기 전에 기름을 제거해 줍니다. 전문가분들이 이거 보면 엄청 불편해 하실 텐데 나머지 연어는 연어 초밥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어는 별거 없고요. 그냥 큐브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장갑을 안 꼈네. 1cm 간격으로 큐브를 해서 연어 초밥 위에다가 얹어줄 겁니다. 아보카도를 손질해 주겠습니다. 아보카도 손질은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씨가 있기 때문에 빙빙 돌려가면서 쫙 열어주시면 물컹물컹해서 이거 뭐 썩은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가 가장 잘 익은 거예요. 또 쿠팡에서 6개짜리 샀는데 주변 나눠주고 하니까 잘 산 것 같습니다. 칼로 잘라도 되지만 전 개인적으로 숟가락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양파는 반 개 정도만 다지면 될 것 같아요. 매운기를 빼야 되니까 이 찬물에다 담가 놓을게요. 레몬즙을 내줄게요. 연어 위에도 살짝, 그리고 아보카도에도 살짝, 양파 반 개 정도를 넣어줍니다. 마요네즈 한 2숟가락쯤, 그리고 후추. 아보카도가 충분히 익으면은 그냥 으깨져 버려요. 쉽게 으깰 수 있으니까 도구를 쓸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 재료 완성! 다음은 참치마요인데요. 참치 기름을 제거해줍니다. 남은 데다가 기름을 쫙 뺀 참치를 넣어주시고 마요네즈 한 스푼, 그리고 크래미 아끼지 않고 넣어주겠습니다. 손으로 섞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해서. 세 번째 재료 완성! 계란 스크램블입니다. 후추 조금. 제 꿀팁인데요. 불을 좀 세게 한 다음에 넣고 바로 끕니다. 잔열로 이렇게 하시면 좀 부드러운 스크램블이 되더라고요. 2인분짜리 유부초밥에다가 햇반 2개를 사용하시면 조금 남아요. 부족한 것보다 남는 게 낫죠? 이 큰네모 유부초밥에는 이렇게 초밥 소스와 후리가케 같은 거 꼬들 단무지가 있습니다. 참깨.
풀무원은 와사비 소스를 줘요. 소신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저 이거 짜지 않고 그냥 바로 씁니다. 그래 맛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밥을 밀어 넣어 주셔야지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반 정도만 채워주세요. 왜냐면 여기에다가 재료들을 올려야 되기 때문이죠.